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해찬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다섯 번째 고위 당정협의를 갖게 됐습니다. 한 달 만에 다시 되었는데 오늘 고위당정은 어느 때보다도 당정청 간의 긴밀한 협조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당 최고위원들도 참석해서 확대 고위당정으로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헝가리 유람선 사고가 있었고 아프리카 돼지 열병 등 여러 현안이 발생하고 민생입법 등 국회가 할 일이 많이 쌓여 있는데 제일 야당의 무책임한 반대로 국회 문을 아직 못, 못 열고 있습니다. 총리께서는 주말에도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방역 현장을 점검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돼지열병이 국내로 유입될 경우 국민 생활에 큰 혼란을 줄 수 있어서 당에서도 적극 챙기고 있는데 정부에서도 빈틈없이 관리를 해주시기를 촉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광, 유월 민주항쟁이 일어난 지 삼십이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우리 국민은 전두환 군사독재에 맞서 호헌철폐, 독재 타도를 외쳤고 직선제 개헌과 민주화 조치를 쟁취해냈습니다. 유월 항쟁은 국민주권의 승리이자 대한민국 민주주의 회복, 이를 통해 대통령 직선제가 부활되었고 헌법재판소를 신설했으며 국정감사도 부활되어 국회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국회가 일선을 놓은 지 두 달째입니다. 추경안이 제출된 지 사십칠 일이 흘렀고 국회법에 명시된 유월 국회조차 열리지 못한 상태로 유월의 삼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추경과 계류 법안 모두 민생 안정과 경제 활력을 위해서도 <clears throat> 하루라도 빨리 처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저도 답답하고 국민들에게도 죄송하기 그지없습니다. 오늘 국회의장님과 여야 오당 대표가 참여하는 초월회가 예정되어 있는데 황교안 대표는 오늘도 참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대통령과의 회동도 결국 무산시키고 초월회도 불참하면서 무슨 명목으로 민생을 말하고 거리투쟁에 나서겠다는지 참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라도 마음을 바꿔서 일터로 복귀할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이낙연 국무총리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이해찬 대표님, 이인영 원내대표님 비롯한 간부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수현 원내대표님 포함 간부 여러분도 수고 많으십니다. 네. 잘 나와요? 네, 이제 나옵니다. 네. 어, 이해찬 대표님께서 말씀 주신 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차단을 위해서 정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 어딘가 빈틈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어, 임하고 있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에, 다뉴브강에서 우리 국민 에, 다수가 어, 큰 참사를 겪고 계십니다. 에, 사후 대처에 또 정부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어, 재난 복구 지원과 민생 안정, 경제 어, 재활성화를 위한 추경을 제출한 지 한 달 반이 넘었습니다. 어, 또한 민생과 개혁을 위한 여러 법안들이 국회의 심의를 기다리는 지도 수개월째입니다. 그러나 국회는 몇 달째 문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호소드립니다. 국회를 열 것이냐 말 것이냐가 정치의 가장 중요한 의제처럼 되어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대한민국 말고 또 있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더구나 국회법이 정한 국회마저 거부하는 것이 정치인 것처럼 인식되고 있는 나라 또한 대한민국 말고 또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아이엠에프를 비롯한 국제기구들이 우리 경제를 위해서 추경 편성을 제안했고 고통을 겪고 계시는 국민과 기업들이 추경을 기다리는데도 그 추경을 외면하는 것, 이것은 과연 무엇을 위한 정치인지 모르겠습니다. 산불과 지진의 피해를 당하신 강원도민과 포항 시민들이 기존 법을 뛰어넘는 특별한 지원을 요구하는데도 그 심의 절차가 안 되고 있는 것은 또한 무엇을 위한 정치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국회의 조속한 정상화와 추경 등의 조기 처리를 바랍니다. 칠월 십이일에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대회가 시작됩니다.
한 달하고 이틀 남았습니다. 광주시와 정부는 대회 시설, 경기 운영, 교통, 테러, 전염병 예방과 위생, 폭우와 폭염에 대한 대비 등 모든 준비를 거의 갖췄습니다. 다만 입장권 판매율이 아직 사십 퍼센트를 겨우 넘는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에, 우리 당을 비롯한 정치권과 국민 여러분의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북한 선수단과 응원단이 동참해서 한반도 평화의 메시지를 남북이 함께 세계로 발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이인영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확대 일로의 모습입니다. 세계 무역량의 둔화 및 감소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고, 또 특히 미중을 합친 무역 의존도가 사십 퍼센트 후반에 달하는 한국 경제의 험난한 파고를 예상하게 합니다. 전문가들은 수출 중심으로 성장하는 한국 경제에 직접적 위협이 될 것으로 경고합니다. 단기적 무역 분쟁을 넘어 중장기적 기술 패권의 문제로 확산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이른바 경제 냉전의 시대가 개막되었다, 이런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전까지 한국 경제의 구조적 환경과는 차원을 달리합니다. 근본적으로 다른 구조적 환경이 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점에서 이제 추경은 어, 산불과 지진과 미세먼지 등의 재해 대책을 넘어서 또 민생과 경기 침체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넘어서 한국 경제의 미래를 좌우해 나가는 아주 소중한 마중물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정쟁을 볼모로 시급한 추경과 민생 입법 그리고 경제 활력 대책들이 한치의 진전도 이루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집권당의 원내대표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그러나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한국 경제의 치명적 위기를 몰고 올 수 있는 위협 요인들에 대해서는 시급하게 초당적 대처가 필요하다는 점을 거듭 강조합니다. 아, 이러한 이유에서도 자유한국당은 이른바 배짱 부리기를 멈추고 조속히 국회 정상화의 길로 나와 주셔야 합니다. 지난 주말에도 황교안 대표는 지금은 국회에 들어갈 수가 없다며 패스트트랙을 철회하고 재논의해야 한다는 경직되고 꽉 막힌 입장만을 반복했습니다. 지극히 실망스럽습니다. 정부의 들러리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민생과 경제를 챙기는 정당 본연의 임무에 함께 충실하자는 제안입니다. 국회 정상화에 과도한 걸림돌이 되고 있는 황교안 가이드라인에 어, 철회를 어, 거듭 요청합니다. 황교안 가이드라인에서 한 발 물러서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국회 정상화의 돌파구를 열겠습니다만 마냥 손 놓고 기다릴 수만은 없는 처지입니다. 염치 없는 얘기지만 정부도 우선적으로 국회의 도움 없이도 진척시킬 수 있는 다양한 대책 마련을 서둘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선 내수의 진작을 통한 성장 동력의 유지를 위해서 재정 확장을 비롯한 다양한 확장 정책을 확고히 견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최근 터무니없는 국가 채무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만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 대외적 요건이 악화되고 있고 대내적으로도 인구 변화가 구조적인 성장세를 억누르고 있는 이런 현실에서 확장적인 재정정책은 더욱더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여러 번, 여러 번 언급되었듯이 아이엠에프 등의 국제기구에서도 한국이 재정 여력이 충분하다고 권고했던 만큼 내년도 예산을 과감히 증액해서 편성할 것을 주문드립니다. 일각에서는 정부가 제, 기왕에 제출했던 육 점 칠조 원의 추경안 역시 경기 하방 리스크에 대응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규모였다는 이런 비판도 저는 경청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런 의견들을 포함해서 내년도에 확장적 재정정책의 기조를 더욱 분명하게 견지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아울러 각종 민생 대책, 특히 자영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청년 대책의 마련에도 총력을 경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회 안전망을 촘촘하게 확충하는 동시에 소상공인, 영세 사업자의 금융비용을 절감해주는 금융정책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재정정책 외에도 이런 금융통화정책의 마련 역시 보조적으로 확장정책을 펴는데 꼭 필요한 요소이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김수현 청와대 정책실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방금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최근 미중 무역 갈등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어려운 대외 여건이 더욱 악화되는 느낌이 듭니다. 지난 사월 더블유티오는 올해 세계무역 성장률 예상을 당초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점 육 퍼센트로 크게 낮췄습니다. 지난주에는 라가르드 아이엠에프 총재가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될 경우 내년도 전 세계 지디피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줄어들 것으로 경고했습니다. 오늘 아침만 하더라도 미중과 관련된 걱정스러운 소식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무역 의존도가 가장 높은 나라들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중국과 미국은 우리의 수출 대상 일, 이 위 국가들입니다. 홍콩을 포함할 경우 중국, 미국에 대한 수출이 우리 수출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는 정도입니다. 정부는 이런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산업별 수출 지원 대책을 마련해서 시행하고 있고 주력 제조업 및 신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종합해서 유월 중으로 제조업 르네상스 비전을 밝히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또한 사회 안전망 강화와 규제 혁신도 목표를 더 높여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경은 이러한 정부의 노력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제출된 추경안에는 수출 지원을 위한 예산 삼천여억 원을 포함하여 경기 부양 및 민생 긴급 지원 예산 사조 오천억 원이 담겨 있습니다. 한시가 급합니다. 세계 경제 둔화에 대처하는 데는 여야, 노사, 정부 기업이 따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회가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